안녕하세요. 발찍한 도전 입니다. 드디어 이제 예, 어항이 다 세팅이 다 됐고요. 지금부터 이제 어, 니모를 직접 어, 키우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러기 전에 먼저 어, 음, 니모를 주문을 했는데요. 어, 이렇게 왔습니다. 아, 지금 여기 예, 니모에게 먹일 예, 사료가 여기 왔고요. 그 다음 여기에 지금 니모가 배달이 되어 왔습니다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포장이 되어 왔네요. 아, 아주 꼼꼼하게 포장이 잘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음, 이거는 지금 어, 해수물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하나가 더 있는데 여기에 니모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예, 볼까요? 예. 아, 여기 보이십니까? 여기 예, 니모가 보이십니까? 여기 지금 아주 작은 니모가 예, 이렇게 지금 헤엄치고 있습니다. 예, 여기 요렇게 예, 여기에 한 마리가 있죠. 예, 지금 아주 작은 니모가 배달되어 왔습니다. 여기 한 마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도 지금 자, 보이십니까? 여기 요렇게 예, 예, 헤엄치고 있는 니모가 보이시죠? 예, 이렇게 한 마리, 두 마리가 지금 배달되어 왔습니다. 자, 이 니모를 키우기 위해서는 먼저 해수어항에 넣기 위해서는 먼저 예, 물 맞댐을 해야 되겠죠. 물 맞댐을 해서 이 니모를 예, 어항에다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어, 니모를 주문하면서 같이 주문한 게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한 박스가 더 왔는데요. 여기에 뭐가 들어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여기에는 보이시나요? 바로 예, 샌드 불가사리라고 해서 어, 바로 바닥에 있는 여러가지 시체라든지 먹이 찌꺼기들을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바로 샌드 불가사리를 같이 주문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주문한 생물이 있는데, 바로 그 생물이 바로 뭐냐면은 바로 락블레니라고 하는 생물입니다. 어이구, 여기 있네요. 락블레니. 바로 얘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바로 바닥에 있는 여러 가지 찌꺼기들을 먹는 청소부와 같은 역할을 해주는 어, 해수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이 락블레니, 그러니까 어, 여기 보이십니까? 이쪽에 예, 여기 보이시죠? 자, 여기 있습니다. 바로 어, 여기 보이십니까? 네, 여기 보이시죠? 네. 여기 요 락블레니를 한 마리, 그리고 여기에 어휴, 얘는 엄청나게 예, 예, 예. 활발적인데요. 어휴, 어휴. 큰일, 큰일입니다. 어, 요동을 칩니다. 요동을 쳐. 여기 있습니다. 여기 한 마리. 그렇게 해서 총 두 마리 이렇게 배달이 왔습니다. 어휴, 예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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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둬서 진정을 시켜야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지금 총 세 개의 생물이 왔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미잘은 어항을 좀 더 안정시킨 이후에 말미잘을 주문을 해서 말미잘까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얘네들을 물맞댐을 해서 해수 어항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물맞댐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이 속에 든 물은 바로 어, 제가 만든 어항의 물이고요. 지금 이렇게 봉지를 지금 이렇게 넣어뒀습니다. 먼저 샌드불가사리부터 먼저 물맞댐을 할 생각인데요. 먼저 물맞댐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첫 번째 온도를 맞춰줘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시간을 일정 시간을 두고 이렇게 물맞댐을 먼저 샌드불가사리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락블레니 그리고 니모 이렇게 물맞댐을 한 이후에 바로 어항에 한 마리씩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